안녕하세요. 납세와 부활에 대한 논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십삼 절. 그들은 예수의 말씀을 트집잡아 보려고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들을 예수께로 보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이 이방 군주에게 납세를 한다는 것은 가이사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가이사를 하나님과 동일한 위치에 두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헤롯 당원들은 당시 유대를 다스리는 로마의 대리 통치자인 헤롯 왕의 정책을 적극 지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세리의 임무를 맡아서 세금을 징수했고 로마 정책을 홍보하는 친로마적 성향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매국노로 인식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납세에 대한 분명한 입장 차이를 가지고 있는 두 그룹을 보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원들과 함께 간 것은 로마 총독의 손으로 예수를 처치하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헤롯 당원들을 내세워 예수와 로마가 충돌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헤롯 당원들도 예수가 체제 유지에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를 제거하기 위한 음모에 가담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로마 제국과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성전 주변에서 소위 그 시대의 정신들과 맞서 쟁론하십니다. 헤롯 당원들로 대변된 로마의 정신과 사두개인들의 세계관과 율법사들의 성경관에 대해서입니다. 십사 절 그들이 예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을 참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 동요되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를 참되게 가르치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선생님이란 사람들이 질문할 때 대답을 주어야 하는 랍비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예수로 하여금 납세 문제에 대해 대답하지 않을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선생님이라 호칭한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높이는 듯한 발언을 한 것은 당시 유행하던 수사학적 방법으로서 상대방을 먼저 높이 올린 뒤 어려운 질문을 통해 상대방을 한없이 추락시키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공격하고 싶은 부분을 먼저 칭찬하고 자신들조차 어찌할 수 없는 로마의 납세에 대한 해답을 예수님께 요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간파하셨지만 그들이 쳐놓은 덫을 그냥 피해가지 않으시고 가르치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세금이란 단어는 켄소스입니다. 영어로 인구조사를 가리키는 센서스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로마인들이 인구조사를 한 뒤 그것을 기록해둔 등기부를 가리킵니다. 로마인들은 이 등기부의 기록에 따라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예수 당시 유대 지방의 납세 문제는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아켈라오가 폐위되고 황제가 임명하는 총독이 다스리게 되자 유대 백성들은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직접 세금을 바치는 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 십일조를 성전에 바치면서 동시에 이방인 왕의 통치 아래 있다는 표로 세를 바치는 것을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꺼림칙하게 여겼습니다. 로마 제국은 유대인들에게 일종의 식민지 세를 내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이 국권을 잃어버린 것을 실감하게 했고 세를 내는 동전만을 따로 사용하게 했습니다. 십육 절 그들이 동전 하나를 가져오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동전에 있는 얼굴과 새겨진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그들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데나리온을 보여달라고 요청함으로써 적대자들의 부정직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이사의 초상이 새겨져 있는 데나리온이 유대에서 통용되고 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데나리온은 가장 널리 통용되던 로마의 은전인데 한편에는 황제의 화상과 더불어 신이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디베료 황제 아우구스투스란 글자가 새겨져 있었고 다른 편에는 대사제란 글자와 함께 황제의 모친인 리비아가 신들의 보좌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곧 로마 권력과 황제의 신성에 대한 상징이었습니다. 이 동전을 사용하는 것을 유대인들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십계명에 위배되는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이사의 초상이 새겨져 있는 돈을 실생활에서 사용함으로써 로마가 부여하는 온갖 정치적, 경제적 혜택을 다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만일 물건을 사고 팔 때 가이사의 은전을 주고 받는다면 세금을 위해서 그 돈을 지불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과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하신 것입니다. 십칠 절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들은 예수께 몹시 감탄했습니다. 바치다라는 단어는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빚을 갚듯이 필연적으로 되돌려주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세금을 내는 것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는 것으로 여기셔서 납세가 당연한 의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 사이에 분명한 선을 그으신 것입니다. 임기응변적 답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세속 정부에 대한 태도를 가르치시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그들의 입으로 데나리온이 황제의 소유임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가이사의 화폐를 사용하는 것은 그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며 그와 더불어 납세할 의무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조세를 내지 않고서는 제국의 도로나 교육이나 정의나 침략으로부터의 보호 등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곧 이스라엘이 로마 황제의 통치 아래 있음을 분명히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세금 납부에 대한 질문에 그들이 가이사의 동전을 사용한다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당연하다는 원칙을 밝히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원칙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이 운영되는 기본 구조를 전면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밝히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본 질서 유지를 위해 이방 통치자들도 사용하고 계시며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은 세속 통치자들에 대한 의무를 충실히 해야 한다는 원칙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십팔 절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순서를 기다렸다는 듯이 또 하나의 시대 정신이 예수와 맞섭니다. 바로 사두개인들의 현세주의적인 세계관입니다. 이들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그들은 기록된 토라만을 엄격히 믿고 있는데 토라에는 부활에 대한 아무런 직접적인 언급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부와 공적 지위를 누리고 있었고 헤롯가와 로마인들과 가까이 지냈습니다. 풍족한 삶에 만족했기 때문에 현실에 안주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들의 사상이 내세적이 아니라 현세적인 이유도 자신들이 누리는 현실적인 기득권 때문이었습니다. 사후의 삶을 믿지 않는 일 세기 회의론자들인 그들이 믿기 원하는 것은 내세 종교가 아니라 윤리와 도덕만을 제시하는 현세 종교였습니다. 여러 세대를 거치는 동안 그들의 종교적 헌신은 줄어들고 정치 세력화되었습니다. 특히 성전과 제사에 필요한 물품들을 부정한 방법으로 활용해서 부를 축적함으로써 세속적인 종교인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십구 절 선생님, 모세가 우리를 위해 쓰기를 만약 형이 자식 없이 아내만 남겨놓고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해서 형의 대를 이을 자식을 낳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썼다는 표현은 이들이 구두 율법은 거부하고 성문 율법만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계대 결혼 제도는 혼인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죽은 형을 위해 자식을 낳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낳은 아이에게는 죽은 형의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 교리를 걸고 넘어지기 위해 계대 결혼으로 야기될 수 있는 극단적인 사례를 가지고 예수에게 도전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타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 아나스테세이, 누워있는 자를 일으키다 라는 뜻입니다. 부활이란 단어 아나스타시스가 여기서 유래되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굳이 부활을 의미하는 아나스타시스와 어근이 같은 단어를 쓴 것은 자신들의 부활관을 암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한 질문을 원어로 보게 되면 대가 끊어진 가문에 다른 형제의 씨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이 그들이 생각하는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부활관은 실제로 죽은 몸이 다시 살아나는 성경의 부활관과 큰 차이를 보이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일곱 형제들이 다 이 여자와 결혼을 했으니 부활할 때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두세 명만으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예를 칠이라는 완전 숫자를 사용함으로 부활 교리의 비합리성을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의 형사취수법이라는 율법과 부활의 모순을 지적하면서 둘 중에 하나는 부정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누구든지 부활을 택하고자 하면 율법을 부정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몰라서 그렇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원문으로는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가 문장 제일 앞에 나옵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바로 오해했다고, 그들이 진리로부터 벗어나 잘못 이끌림을 받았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칠 형제의 죽음과 맏형의 아내를 맡게 되는 나머지 형제들의 문제는 한마디로 하면 부활 이후의 세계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부활이나 내세가 있는 편이 훨씬 더 골치 아프다는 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 자체가 안고 있는 문제점을 지적하십니다. 왜냐하면 부활 후에는 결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 죽은 사람들이 살아날 때에는 시집도 가지 않고 장가도 가는 일이 없다. 그들은 마치 하늘에 있는 천사들 같이 될 것이다. 그들은 마치 앞에 번역되지 않은 그러나 오히려가 있습니다. 부활한 사람이 시집장가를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사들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처럼 된다는 것은 죽지 않는 존재요, 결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현세적 존재와는 전혀 다른 존재, 곧 영원 불멸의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십육 절 죽은 사람의 부활에 대해서는 모세의 책에 가시떨기나무가 나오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예수님은 모세로서 모세를 반박하십니다. 사두개인들이 진정으로 문제를 삼은 것은 죽은 자가 부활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즉 부활의 가능성이 논쟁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들은 구약에서 모세 오경만 인정했으나 모세 오경 안에도 부활이 암시되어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족장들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면서 현재 동사를 사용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되심이 과거의 사실이 아니라 현재의 사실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현재 하나님이 주신 영생을 누리면서 그분과 교제하고 있는 부활한 자들입니다.
세속적이고 현세적인 사두개인들은 풍족한 삶에 만족하며 현실에 안주하는 것을 원했기에 부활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육체의 부활을 믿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기 위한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권세와 부를 다 가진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볼 때 얼마나 초라했겠습니까? 화려하고 세련된 세상에 비해 진리는 옹색해 보이고 구차해 보입니다. 그래서 진리는 늘 공격받고 무시당합니다. 그러나 악을 대적하는 무기 중에 진리의 검에 견줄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놓치지 않으시고 결코 인기나 성공이나 반대나 위협으로 인해 초점을 흐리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사두개인처럼 부활이 없는 것처럼 현세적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영원히 지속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죽음으로써 존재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서 돌아가는 세상 원리와는 다른 원리로 움직일 것입니다. 현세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내세가 무슨 소용인가 하는 생각은 현세에 가치를 둔 생각입니다. 현세주의는 하나님의 나라를 축소시키고 영원을 배제시킵니다. 나는 진정 어느 나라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